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포항 월포해수욕장으로 오랜만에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경치 구경을 좀 하다가 배가 너무, 너무 고파져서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 왔는데 당연히 맛있는 밥을 먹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주민분들에게 여쭤본 결과 이 바로 조금만 걸어가 보면은 이렇게 포항식당이 보입니다. 이곳을 강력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식당만 하는 게 아니고 민박도 같이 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술 한잔 하거나 뭐 식사하거나 좀 몸이 피곤하다 할 때 민박에서 푹 주무시고 힐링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입니다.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전 메뉴가 다 골고루 잘 나가고요. 특히나 갈치찌개가 사모님께서 좀 자신이 있으시고 맛있다고 하셔서 저는 갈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사모님이 직접 밑반찬을 다 담그시고요. 자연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부터 제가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존마탱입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포항 월포 해수욕장 중에 정말 맛있는 맛집을 찾았습니다. 네, 가게 이름은 포항식당입니다, 여러분들. 청하면 쪽에 위치했고요. 여러분들 여기 그 갈치찌개가 정말 맛있다고 해서 월포 해수욕장 좀 구경하다가 제가 바로 달려왔습니다. 얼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치찌개 2인분. 네. 이야. 와. 와, 대박. 여러분들 세 줄로 요약을 해볼게요. 존마탱. 와, 역시 현지인들이 추천해준 숨은 맛집이 진정한 맛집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첫입부터가 정말 와, 이 와닿네요, 맛이. 여러분들 솔직히 반찬도 많거든요. 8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반찬 없이 이 갈치찌개랑 만 먹어도 만족합니다, 저는. 아.
그리고 이게 2분, 3분만 걸어가면은 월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굉장히 바다 경치가 좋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광안리보다 낫습니다. 광안리보다 경치가 좋기 때문에 와, 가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몸이 좀 피로하시거나 쉬고 싶다 하면은 바로 옆에 민박도 같이 하십니다. 사모님이 민박도 같이 하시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고 술 한잔 하시고 마음 편하게 쉬다가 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그리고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정식, 김치찌개, 소갈비찜, 돼지갈비찜, 양평 해장국 등등 전 메뉴가 다 맛있어요. 다 사모님 손으로 거쳐서 만드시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 와, 소스가, 이 양념이, 이 국물이 대박이네요, 여러분들. 반찬도 한번 먹어봐요. 와, 다 직접 담그신 거 반찬. 여러분들, 이 포항식당은 조미료를 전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MSG에 익숙해지신 분들 조금 적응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자연에서 먹는 무공해, 자연에서 먹는 그런 맛입니다. 와, 옛날에 생각나는데 이 할머니가 해주신 밥상, 어머니가 해주신 밥상이 생각납니다. 여러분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거든, 이거. 슉 담가서 이렇게 먹어도 반찬 없이 밥 두 공기 싹 가능합니다. 갈치. 사실 제가 갈치를 좀 싫어해요. 싫어하는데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살도 부드럽네. 이야, 이게 다 살이네. 반찬하고 같이.
와, 여러분들 갈치찌개 맛있게 잘 먹었고요. 가족들끼리 커플들끼리 아침 식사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새벽 6시 반부터 여시기 때문에 전날에 술을 드셨으면은 아침에 여기서 해장하시고 아침 식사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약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상 그 포항 월포리 쪽에 있는 포항식당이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맛있게 굉장히 잘 먹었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민박인데요. 여러분들 바로 뒤에, 바로 옆에 민박이 있습니다. 같이 운영을 하시는데 뭐 친구들끼리, 커플들끼리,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1박 2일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묵어야 될지 고민하셨던 분들 이 민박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굉장히 뭐 편히 주무시기에 괜찮고요. 딱 힐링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들 포항하면은 포항식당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